휴일인 오늘부터는 전국적으로 가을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곳곳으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강하고 많은 비가 쏟아지겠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있겠지만 오늘 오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이번 비는 강한 바람도 동반되겠습니다. 특히 밤부터는 바람이 더욱 강해지면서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11도에서 18도로 출발하겠는데요. 다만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18도에서 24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6도가량 낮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어 쌀쌀하겠는데요. 오늘 낮부터 모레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에서 20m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밤부터는 순간풍속 초속 20에서 25m, 산지에서는 25m에서 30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대부분 지역에 30에서 80mm, 수도권과 강원 영서, 제주도 산지에 많은 곳은 100mm 이상 내리겠고요. 충북 중남부와 전북 동부, 해안과 지리산 부근을 제외한 전남 지역, 경남, 울릉도 독도, 제주도 해안에 20에서 60mm, 그 밖에 강원 영동에는 10에서 60mm, 경북권에는 5에서 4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중부 서해안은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10에서 30mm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는 전국 곳곳에 시간당 20에서 40mm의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사이에 내리는 비는 취약 시간대인 밤 시간대에 더욱 강하고 많이 내리겠고요. 매우 강한 바람이 동반되면서 비와 바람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곳곳으로는 호우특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웹페이지를 통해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셔서 피해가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